기대 많이 해주세요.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아, 그걸 다 지냐?
아니, 늦었어.
뭔 늦어?
안 늦었어.
늦지 않았어?
안 늦었어.
환웅이 형.
안 늦었어.
그렇게 하지 마요.
그러면 논란이 있으니까 한 번만 더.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오.
환웅아.
차라리 하지 말고.
환웅아.
그래. 야, 구차하게 하자.
그래서 그러면 시온이 팀이 3등?
저희 마지막. 자, 껴주세요. 껴주세요. 자, 자, 저희 그 뭐지?
이거 수능
지구에 지루해 라디오.
아, 조용히 저희가 지금 이 위해서 인이어에서도 지금 소리를 딱 뺐고요. 조용히 해봐. 진행을 잠깐 해보게.
막내가 진행한대요?
야, 연웅 멍청아.
잠깐만 조용히
자, 진행을 잠깐 하기 위해서 그래도 작아졌으니까 우리 달님들도 잘 재밌게 봐주셔야겠죠?
그러면 너는 설명을 해주세요.
여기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세요.
네.
아, 예. 이렇게 할게요. 막 이렇게 할게요.
다 준비됐어.
내 욕하지 마라.
뭐라고?
자, 선 지켜주세요. 자, 그럼 준비, 준비, 시작.
원어스가 가장 비슷한 거?
가장 비슷한 거. 우리가 무슨 돌이야?
입을 크게 벌리지 마봐.
달, 달, 달.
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달님들.
그리고 우리가 뭐야?
우리가 뭐냐고?
두 글자. 두 글자.
우리가 뭐냐고?
우리가 뭐야?
원어스.
원어스가 무슨 뜻이야? 원어스가 무슨 뜻이야?
무슨 띠야?
One, us, us,
Us. 달 어스?
Us가 뭐냐고?
우리. Us가 뭐냐고?
패스. 우리가 찍었던 거. 우리 둘이서부터 찍었던 거.
뭐? 오디션 프로그램?
프로젝트.
프로젝트. 데뷔하겠습니다.
오케이, 맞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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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가장.
세 번째 타이틀곡 어떤 거를 표현했어?
가장.
맞아. 그래.
뭐라는 거야?
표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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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현. 애정 표현?
표현. 아름다운 거. 어떤 아름다움?
어떤 다른 표현?
어떤 어떤 느낌?
어떤 팀?
느낌. 팀, 세 글자, 세 패스.
패스.
끝났어요.
끝. 한 문제 했어요, 한 문제.
끝났어요.
아니, 다음 문제인지 지금 계속 설명하는 건지를 모르겠어.
맞춘 게 없어서 그래.
근데 그래서 뭐야?
프로젝트 이러던데.
지구.
프로젝트.
아, 이거 우리 원어스.
네.
준비됐죠?
너
준비됐죠? <laughs> 왜 나는 발키리 틀어주고 여기서 무슨 노래 들리는 거야?
아모르 파티.
아, 저기 다른 노래인가 봐.
듣고 싶어.
나는 I'm Your Man이었어.
이거 하면 시작. 시작.
그래요, 그래. 알 거야. 자, 준비 시작!
투문.
투문! 말하면 안 되죠.
잠깐 룰을 모르는 것 같아.
미안해요.
시간. 멈췄어.
미안해, 미안합니다.
아니, 룰을 형 이게 직접적으로 단어를 뱉으면 안 돼.
아, 영정이 to moon을 말했다고?
To moon이 답인데 to moon을 말해.
할게요. 미안해요.
오케이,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우리가 좋아하는 과자. 과자가 뭐야? 과자.
화가?
과자 어디에 팔아?
팔아?
과자가 어디에 팔아?
팔아. 앵무새인데, 앵무새?
과자.
화장.
메이크업. 메이크업. 뷰티, 뷰티.
형 누나?
어? 비슷해.
형 누나 다음.
뷰티 인사이드?
형 누나 다음.
사람.
형 누나 다음.
다시 다시. One more time, one more time.
형.
너.
형.
너.
먹이 나네.
누나.
주사?
누나.
주사. 내 주사? 내 주사?
뭐?
아, 왜 그래?
다채로운 색깔.
네?
다채로운.
너무 어려워.
우리 원어스.
원어스.
색깔.
사랑. To moon.
색깔. 색깔. 우리 멤버의 개성.
우리 멤버.
개성.
사랑.
저희 원어스의 개성은 사랑입니다.
개성.
우리 멤버의 사랑.
개성.
아, 끝났네.
뭔데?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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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잘한다고.
개성.
끝이었습니다.
땡.
아, 끝났습니다.
야, 도대체 뷰티랑 무슨 상관이 있는 거야?
뷰티가 아예 아니었어.
뷰티가 아니었어요.
얘가 계속 맞아, 맞아.
뭐?
더 해봐. 더 이상한 길로 가봐 한번.
그냥 어렵네요. 진짜 어렵다.
화장이 아니라 과자.
과자였어.
이거 과자를 어디서 팔아? 팔아?
메이크업?
얘가 얘가 방해를 했어.
뷰티? 괜찮아, 괜찮아. 즐겼어, 즐겼어. 자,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오케이, 준비.
김건아.
돈 말고 준비.
뭐, 돈 달라고?
자, 준비됐어요?
자, 대환장 파티가.
준비. 자, 하나, 둘, 셋.
우리 회사.
우리 회사.
발성 봐, 발성.
회사.
우리 회사.
어? 우리 소속사.
우리 소속사 RBW.
아, 맞아. 빨리 넘기라고. 넘기라고.
어?
어?
와우.
우리 아, 이거 못 맞출 것 같아.
우리
패스.
왜 못 맞춰? 내가.
아, 이건 안 돼.
왜?
패스.
얘 들리는 거 아니야?
빨리
얘 들리는 거 아니야?
우리 데뷔.
우리 어?
데뷔. 우리 데뷔.
데뷔?
우리가 발키리.
우리가 매일.
발키리 발 티 리.
벨 티 우리 벨티.
우리
없길 바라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어요. 알겠어요.
뭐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저 이제
잘 어울린다.
3, 2, 1.
우리 음악 돌아 우리 컷 컷 컷. 일단 뒤돌아 있어주세요.
아, 근데
뒤돌아 있다가 제가 어깨를 두드리면 돌아주시면 됩니다.
자, 됐어요?
됐습니다.
3, 2, 1.
우리 음악 동아리에 들어올래?
숨겨왔던 나의
다 찍었죠, 다 찍었죠.
표정 마지막 짤. 아니 이제 형 표정.
형 짤, 형 짤.
자, 이제 카메라를 보고.
하나, 둘, 셋.
들어오지 않을래?
좋습니다.
지금 잘 모르겠는데.
포인트 레슨을 했기 때문에
피할 수 없으면 즐길 뿐.
자, 준비. 3, 2, 1, go!
거 아니죠?
나 이제 누나라고 안 할래.
그 누나는 토를 하셨을 것 같아요.
유교가 없으시네요, 좀.
대박이다.
유교가 없으시네요.
아, 유교요? 아, 저
누나를 굉장히 여기 충격을 먹은 두 분들 그리고 원어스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누나가 있는 아쉽네요, 형.
부끄러우니까 빨리 넘어갈까요?
뭔가 보고 있는 사람이 보여주냐.